그 철도 파업이 좀 끝나고 하나 했더니 또 의료 파업, 의료 대란이 일어난다는 기사들이 오늘 아침에 실려서 많은 의료 소비자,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잠재적인 아니면 현재 진행형의 의료 소비자이죠. 들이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의협, 오늘 총파업 출정식, 철도 이후 의료 공백 예고, 동아일보의 기사 실렸습니다. 의협은 영리자법인 민영화 수순이다. 여기도 또 비슷한 민영화라는 것이 상당히 그 무슨 악의 화신인 것 같은 그런 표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원격진료 수가 인상폭도 이견이다. 이런 일들 때문에 저 의협 의료 공백, 의료 대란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 삼 면 뉴스 초점에서 동네 의사들 낮은 의보 수가에 쌓인 불만, 원격 의료 반대로 분출했다. 십사 년 만에 의료 총파업 예고했는데 의사들이 왜 화났나에 대해서 분석 기사를 실어놨습니다. 건강보험에서 지원한 의료비 비중 동네 의원 십 년 새 십이 점 오 퍼센트 줄었고 의협 대, 집행부는 대부분 이런 그 개원의들이기 때문에 이쪽 이해관계에 대해서 많이 반영한다는 뜻이죠. 이천 년 총파업 때 선봉했었던 전공의들이 사십 대 중추 세력으로 이제 나이가 들어서 중추 세력이 됐고 치과의 한의사 단체도 가세하고 있다. 여기에 또 정치권이 젓가락을 하나씩 얹으면서 또 이 의견을 찢어놓고 있습니다. 야당, 야권, 의료 영리화는 천민자본주의다. 여권은 또 사실무근의 민영화 괴담이 유포되고 있다. 오른쪽에도 그 정부 의사협회의 그 의료정책 쟁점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보실까요? 원격 의료 자회사 설립이 의료 민영화를 초래한다고 병원이 건강보험 환자 거부할 수 있어야 민영화이지 지금 단계는 그렇지 않다. 맹장수술 천오백만 원, 제왕절개 이천만 원, 이게 상당히 괴담처럼 떠돌고 있죠. 건강보험공단이 진료비 관리하기 때문에 그렇게 치소는 거는 불가능하다. 해설 기사입니다. 예. 이쪽 의료 관련해서 우리 황 소장님께서 상당히 평소에 많이 천착하고 계시다고 알고 있어서 일단 좀 기본 해설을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그, 이 용어는 민영화는 아닙니다. 그럼 이 수요자 측면에서 이 국민건강보험이 유지되기 때문에 공공의료죠.
예.
지금 그리고 공급자, 의사들 쪽에도 구십사 퍼센트가 이미 민영화돼 있고 공공의료기관은 육 퍼센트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의료기관 부분에 있어서 영리화를 가속화시킨다 이런 문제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원격 진료라는 것은 결국 화상으로 이 도서라든지 그 농어촌 또 백오지에 있는 환자들을 치료한다는 거고, 그 다음 영리자회사는 지방의 뭐 중소병원들이 적자라서 그 병원들이 흑자를 볼 수 있게 자회사를 만들어서 화장품 회사, 또 뭐 피부 미용회사, 뭐 온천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영리 사업을 할 수 있게 한다, 이 부분인데요.
예. 예.
근데 이 사업이 지금 그 의사협회에서는 지금 구만 오천 명 이상이 되는 데서 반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반대하는 이유가 뭐냐? 이 보건복지부가 내어거는 것은 원격 진료나 영리자회사는 당신들을 위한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큰 대기업 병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소병원, 농어촌 병원을 위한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내어거는 것과 실제로 그 이 집단들, 그 대상, 정책 대상이 되는 집단들 의사들이 반대한다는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왜 의사들은 반대하는 거죠?
의사들은 이건 우리 핑계를 댈 뿐이지 원격 진료라는 것은 결국 아이티, 그다음 이, 이 기능이, 이 네트워크 기능이 발달된 대기업들, 그런 큰 병원, 대학병원이라든지 이 대기업이 투자한 병원을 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예. 그 소위 대기업 때문에 골목 상권 죽는다. 그 논리랑 비슷한 거죠.
예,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영리자회사도 결국은 그 사람들이 옛날부터 요구해온 호텔 경영이라든지 이런 걸 관광과 또 의료를 겸한 이런 것들을 해주자 이런 거다.
예.
그래서 이 보건복지부 관료들이 실제로 지금 해명하고 있는 부분에서 좀 궁색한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아니 의사들을 위해서 해주겠다는데 이 중소의사들이 다 나서서 반대를 한다면 이게 뭔가가 설명이 잘못된 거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건 그 영, 이 의료산업이 영리화가 되면 결국은 의료산업에서 돈이 더 많이 창출돼야 된다는 건데 그 돈을 일부는 외국에서 들어오, 들어와서 외국에서 치료를 받고 뭐 이렇게 하겠지만은 다수는 국민들이 내야 될 부분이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야권은 과거에 이 노무현 정권 때 자신들이 의료 민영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갖다가 이 대기업 연구소에 이 하청도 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에 함정이 있는지 자기들이 하려 하다가 실패한 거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민영화 프레임을 걸고 달라들 건데 저는 이게 못 이긴다고 봅니다. 현재 상태로 정부가요. 그래서 의사들 단체와 이 심도 있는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제기되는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데 의사들 단체는 사실상으로 앞에 두 문제보다는 지금 의보 수가가 낮다.
예. 예.
즉 병원에 갔을 때 의보에서 채택해주는 가격이 낮다.
예.
이걸 올려달라는 문제까지도 또 있죠.
아까 조선일보에 나온 것처럼 그것 때문에 쌓인 분노가 이걸 이렇게 뭐 격발해서 이제
빌미로 해서 복지부가 잘못 핑계를 걸은 부분을 빌미로 해서 터주는데.
아 정말 몰고 싶은데 뺨을 제대로 때려준 격이 된 거죠.
그리고 그래서 <clears throat> 전체 건보료에서 대형 병원 같은 데가 차지하는 비율은 높아졌고, 그리고 또 동네 병원이 차지하는 비율은 뚝 떨어졌고, 그러니까 의사들은 어려운 건 현실이거든요.
예. 예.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철도 파업하고 다른 것은 철도 파업은 불법인데다가 민영화라고 하는 것을 잘못 건드렸고, 그 사실은 국민의 공감을 얻지 못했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중요한 게 의사들 내에서는 지금 공감이 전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는 게 이제 크게 두 가지인데, 삐진 게 의사들이 뭐 때문에 삐졌냐?
예. 예.
물론 이제 건보 수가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저기 리베이트 쌍벌제 해갖고 의사들을 잠재적 범죄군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를 기분 나쁘게 했다.
그걸로 일단 조금, 예, 쌓여 있었죠.
두 번째, 우리 의사들이 뭐 응급진료 같은 거 할 때 폭력 예방할 수 있게 저 의료진 폭력 예방법 그거 좀 통과시켜 줬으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죠.
예.
그런데 그걸 통과를 안 시켰어요. 왜?
아, 그런 법이 있었는데 통과 안 됐습니까?
네, 특정 집단에게만 이익을 주는 그런 법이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 해가지고 사실은 응급 상황에서 보호를 할 수 있고 방어를 할 수 있는 걸 그런 거라도 좀 해주고 그러면서 이렇게 좀 흥정을 하고 negotiate를 하면서 이게 돼야 되는데 그런 건 다 이제 막아버리고 이것만 가지고 해서 불법 파업 쪽으로 다 몰고 가면 제가 보기에는 철도 파업하고는 다른 전개 양상으로 갈 수 있고 결국은 국민들이 피해를 볼 수 있어요.
아, 예, 예, 아, 아,
그리고 원격 진료 같은 거 문제 있으면 제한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해서 여기 여기만 확실히 하겠다라는 걸 빨리 밝혀줘야 되는데 그 동네 병원들은 원격 진료 아까 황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장비를 갖출 수가 없잖아요.
예, 예, 예,
결국은 중소 내지는 대형 병원만 또는 아이티 대기업만 뭐 이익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대할 수밖에 없죠.
예, 예.
예.
하여튼 심리학 박사님으로서 보시기에 지금 철도 파업에 비해서 의료 파업은 생, 일단 정당성 면에서 조금 더 덜, 덜 훼손돼 있고, 예.
그렇죠. 일단 의사분들이 이제 그 삐져 있는 상처받은 것은 확실히 있다.
상처받은 소지가 좀 있었다 이거죠.
그걸 좀 어루만져 줘야 된다.
아, 예,
그, 그 외에 시각적으로 철도 파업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코레일이 잘못한 부분들이 눈에 다 보이지 않습니까?
네.
예,
입증이 됐잖아요. 이건 앞으로 기존에 예를 들어서 의사들은 문제가 많지만 국민들은 아주 좋은 제도를 뭔가를 바꾸겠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미래에 대한 부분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지에 관한 부분은 함부로 잘못 손댔다가는 선동이 걸려들면 민영화가 아닙니다.
예,
그런데 민영화라고 선동이 걸려들면 이기기가 굉장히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지금 복지부가 설명하는 내용에 실제로 좀 궁색한 부분이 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예, 아,
이 충분히 대화하고요. 그다음 지자체 선거 이후로 미뤄야 된다고 봅니다. 대화를 하면서.
예. 그러니까 지금 의료, 보건의료 당국이 의사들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잘 못한 것 같고, 네. 대국민 설득이나 커뮤니케이션도 잘 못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철도 파업에 비해서는 지금 일어난 국면은 정부가 조금 잘못한 부분이 더 많아 보이네요.
많아 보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좀 그래요.
많, 많은 거네요.
자회사 설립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그 서울대 뭐 특별, 특별법인이나 아니면 연세대 학교법인 그런 데는 다 자회사를 설립해서 영업을 해요.
예,
근데 지금 뭐 이런 것들을 또 더 확산시켜준다는 것은 결국은 뭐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를 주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다른 법인을 설립해서도 할 수 있고 한데 그것을 그, 그 병원 법인에 대한 자회사를 설립해준다고까지 이렇게 넓혀주니까 문제 뭐 저항할
예,
제, 제가, 제가 볼 때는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 지난 그 십사 년 김대중 정부 시절에도 그 의료계 파업이 대단히 컸습니다.
파업이 있었, 예.
아, 그때, 그때는 뭐가 이슈였냐면 의약 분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의약 분업이어서 이제 그걸 떼주는 건데 그때도 의사들이 자존심이 되게 상했죠.
아, 기억납니다. 의약, 의약 분업, 예.
비슷한 점은 의사들 자존심이 되, 되게 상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깔린 건 의보수가, 의보수가가 지나치게 낮다라는 거 두 가지거든요.
예.
이번도 어떻게 보면은 똑같은 양상입니다. 의보수가를 사실상 너무 낮다 올려달라는 그 부분이 사실은 본질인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말한 자회사 뭐 이런, 어, 원격 이런 부분은 사실은 정부와 의료계가 같이 해야 될 예, 그 어떤 앞으로 나아갈 방향입니다. 그 부분은 협의가 가능한데 정부도 지금 적극적으로 대화를 못하고 국민한테 설명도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과제입니다. 과제니까 에, 비슷한 측면은 있는데 이제 하나 요번에 다른 점은 그때는 정치권이 개입 안 했는데 지금은 또 민주당이 이게 또 개입하려고 드는 겁니다.
예, 그렇더라고요.
무슨 천민자본주의 뭐니 그러면서 젓가락 하나 놓으려고 그러는데 자꾸 민주당은 자꾸 자기들 무너질 집만 골라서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정치가 여기 왜 개입합니까 또?
아니, 이거, 이거 개입하면 이거는 이길 만한 자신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 민주당.
제가 볼 때도 개입하면 이길 겁니다.
아, 민주당 쪽에
지금 새누리당이나 민주당의 실력으로는요, 이거 못 막아내요. 제가 볼 때. 저 한번 보세요. 이 회사가 건강식품, 의약품, 화장품, 그 다음에 의료관광, 호텔, 온천, 목욕, 체육시설 이런 거를 갖다가 영리자회사를 해주겠다는데 지금 병원들이, 중소병원들이 다 허덕허덕 하는데 이거를 갖다가 지돈 투자가 할 수 있는 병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핑계를 갖다가 중소병원이 됐으니까 실제 이게 필요하다면 투자 활성화에서 자본이 들어올 필요가 있다고 공개적으로 하고 하든지 그걸 갖다가 핑계를 갖다가 의료산업에서 약한 소형병원들을 돕기 위해서 이런 걸 한다.
그럼 결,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 단계니까 국민들 앞에서 이게 뭐냐라는 거 시작 단계니까 제일 큰 방향은 뭡니까?
예.
아, 우리가 뭐 창조경제라든지 우리가 디지털 강국이니까 이것과 각 분야의 전통적인 기술과 결합시키는 거 아닙니까?
예.
의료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그 큰 대의에서는 너무나 가야 할 방향인 겁니다. 의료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다만 그 안에서 지금 의료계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상황들 이런 것을 충분히 감안을 하고 하느냐, 중소의료계에 가, 감안하느냐 이런 부분을 어떻게 보면은 상대적으로 마이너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어, 대화라든지 협의를 통해서 풀어야 되는, 그 지금부터 풀어야 되는 것 아니냐, 뭐 그렇게 보는 거죠, 저는.
예, 알겠습니다. 제, 제가 저도 뭐 기자입니다만 기자이자 국민이자 독자이자 시청자로서 이번 의료 대란 우려는 너무 갑자기 왔습니다. 이게 정부에서나 이 특별히 설득하고 하고 이게 이러이러해서 필요하다. 내지는 뭐 의학계에서는 의사, 의사들은 이러이러해서 이건 반대다. 이런 토론 과정 같은 게 별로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왜 이게 의료 대란이지? 왜 우리가 또 갑자기 병원에 갔다가 치료 못 받는 공포에 시달려야 되지? 굉장히 소비자 입장에서 짜증이 나는 상황입니다. 이거는 이런 경우에는 대체로 정부가 뭔가 커뮤니케이션에 실패했다. 그래서 조금 더 그 논리와 이 커뮤니케이션을 더 열심히 하고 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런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